네, 의원님들 치아가 보이지 않도록 유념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잠깐 어제부터 진행온 과정에 대해서 조금 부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사무총장님은 사무총장 어디 갔어요?
사과해야지, 사과.
아, 국회 사무총장 오고 있어요?
사무총장 오십니다.
아, 자, 그럼 조금 두 개를 같이 켜놓으면 스피커하고 올려가지고.
예, 스피커 앞에서 말씀하시면 스피커.
네, 사무총장 김민기입니다. 네, 우선 우리 직원이 여기 와서 사진 찍고 또 사찰을 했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히라도 상황 판단을 해야 되고, 그리고 상황을 파악을 해야 돼서 제가 지금 상황을 파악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상황 내용은 안내를 하고 나서 사진을 딱 한 장 찍었다. 그런데 지워라. 그래서 한 장을 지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저희가 다시 자세히 확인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네, 지금 그 당사자는 이 건에 대해서 핸드폰에 대해서 조사를 다 저한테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원님들께 제가 죄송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 직원들이 그런 행위를 했다고 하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제가 의심을 살 만한 행위다 생각이 돼서 사과를 드리고 이런 일은 다시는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통상 이런 경우에 보고용으로 사진을 찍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사과를 드리고 저희가 조사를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통상이 무슨 말이에요?
네.
아니, 특검에 대해서 안내를 지시하고
평소에도 사찰을 해왔다는 건가요?
총장님,
그 한 것처럼 본인은 안 한 것처럼
그게
저 조성환 의원입니다.
얘기하시는데,
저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압수수색을 나왔으면 압수수색 나온 사람이 찾아서 오는 게 정상이지 외국에서 방어과장이 안내를 합니까?
아니, 그게 사무총장 지시 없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까, 그게요?
저희
사무총장께서 당연히 특검을 안내하라고 얘기하셨을 것이고, 그 상황도 파악해서 보고하라는 지시를 하셨으니까 그 직원들이 그렇게 하시는 거지.
아니, 총장님,
마치 말씀하시는 건 본인은 아무 상관없다는
예.
제가 뒤로 돌아보니까 우리 의원님들이 찍지 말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피식피식 웃어가면서 계속 찍었어요.
듯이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의원님들이 격화되니까 그제서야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조금 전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예.
한 장 찍었다고 하는데 한 장은 괜찮습니까?
아니, 그래서요. 그래서 제가 이 점에 대해서 다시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무총장님, 관례적으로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보고를 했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 밖에서 뭐 불법 시위나 불법 집회가 있다거나 아니면 문제되는 상황이 발생했다면 그럴 수도 있겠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여기에서 의원총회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문제도 없는 의원총회를 하고 있는데 사진 촬영을 하고 그게 통상적으로 그래왔다고 말씀하시는 거에 저는 매우 유감이고, 또 하나, 통상 압수수색이 집행이 나오면 안내를 했다, 통상 안내를 했다라고 하는 것도 통상적으로 그래 온 거에 대해서, 그러면 여전히 사무총장님께서도 그렇게 통상적으로 해온 거에 대해서 그동안 보고를 받아오셨을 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은 문제가 있다. 특히나 원내대표실이나 원내행정국에 대한 압수수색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통상적인 거니까 괜찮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사무총장께서 그동안의 그런 통상적인 관례에 대해서 그저 괜찮다라고 묵인을 해오셨거나 용인을 하셨거나 그렇게 지시를 하셨기 때문이고, 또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위치를 정확히 알 수 없어서 위치가 어느 데인지까지를 알려주는 것까지는 뭐 예를 들면 해도 괜찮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본청의 원내대표실 원내행정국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장소입니다. 굳이 안내하지 않더라도 들어와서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이 어디 있는지만 물어도 특검이 충분히 알 수 있는 겁니다. 강제수사입니다. 강제수사. 자신들의 물리력을 사용해서 이곳에 와서 압수수색을 하는 것인데, 저는 사진을 찍었다는 것도 관례다라고 하는 것도 저는 납득하기 어렵고, 그렇게 안내해 온 거에 대해서 그동안 그렇게 안내해 온 거에 대해서 특별히 문제 삼지 않거나 아니면 장소나 이런 상황 불문하고 그냥 여전히 그렇게 안내하도록 하는 거에 대해서 아무런 지시나 아니면 아무런 지침이 없었다는 거에 대해서도 저는 납득하기 어렵고, 여러 가지 면에 대해서 저는 여전히 유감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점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 확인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민주당 의총에 대해서도 사진 찍고 보고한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저는 사실은 여기서 의총을 하는지 몰랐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수석님이 전화를 주셨길래 얼른 내려왔었거든요. 그래서 이 만약에 지금 의총 상황에 대해서 사진을 장시간 혹은 동영상 이런 것을 했다 그러면 저는 아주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이 돼서요. 제가 그래서 크로스로 지금 체크를 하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요 점에 대해서도 모두 다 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 장이 찍혔거나 뭐 1초가 찍혔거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저희 의원들이 강하게 이의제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되다가 더 강한 항의가 있으니까 이게 멈춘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항의가 없었더라면 이 촬영은 계속됐을 거라고 하는 것이 문제인 것이고, 그런 의도를 가지고 시작했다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중간에 저희가 강한 항의를 했기 때문에 멈췄다, 그래서 한 장밖에 못 찍었다, 두 장밖에 못 찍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시도를 하고 그런 시도가 계속 일단 상당 시간 진행됐다는 것 자체가 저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크로스 체크를 한번 해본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총장님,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많은 의원들이 두 눈으로 목격을 한 것입니다. 지금 총장님은 당신네 말도 못 믿겠으니까 체크해 보겠다는 식으로 양자 얘기를 들어보겠다는 식으로 지금 계속 말씀을 하시는데 그 방호과 직원이요, 저희가 강하게 항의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불순하게 피식피식 웃으면서 본인의 판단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어떤 행동을 했습니다. 첫 번째, 그게 문제고, 두 번째, 이런 식으로 해오셨다면 그동안 저희가 여기서 오며 가며 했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통상적으로 뭘 했는지 이 부분을 총장님 말씀을 해주셔야죠. 이게 사찰이 아니고 뭡니까? 의원들이 국회 안에서조차 자신들의 행동에 대해서 조심을 해야 될 상황으로 지금 상황을 총장님이 만들어 놓고 물어보겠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아니, 어떻게 그런 무책임한 말씀을 하십니까? 그럼 우리가 앞으로 화장실 다닐 때도 누가 사진 찍는지 지금 눈치 보고 다녀야 됩니까?
제가 지금 저희
총장님이
사무처의 목표는 의원님들의 의정활동 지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안내를 하신 거에 대해서 우리 직원이 여기까지 안내를 하신 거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주셨는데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일단은 우리 직원들이 우리 의원님들께 크게 의혹을 살 수 있는 행위를 했고요. 그 점에 대해서 사무총장으로서 사과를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문제 제기할 것은 지금 특검은 어떻게든 강제 집행을 하고 저희들이 이렇게 항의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든 특검법에 있는 수사 방해죄로 저희들을 기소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패스트트랙에서 봤던 것처럼 방호과 직원이 촬영한 영상이나 사진이 나중에 그런 특검의 무리한 기소나 의도적인 정치적인 의도를 가진 기소에 도움을 주는 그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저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방호과 직원이 특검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촬영을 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않다면 아무런 의도 없이 적법하게 이루어지는 우리 국민의힘의 야당의 의원총회에 대해서 촬영할 하등의 이유도 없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검팀하고 동시에 다른 각도에서 찍기 때문에 더 의심을. 그게 총장이 왜 그러냐면.
조금 전에 그 장 대표께서 말씀하신 부분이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는 게 특검팀에서 채정을 하고 있었어요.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동시에 다른 앵글에서 사무처 직원이 같이 동시에 촬영을 하고 있었거든요. 이건 뭘 의미합니까? 예?
그래서 제가 아까
이게 특검팀에서는 다른 앵글에서 의원님들 전체를 촬영을 할 수 없는 상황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사무처 직원이 도와준 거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수석님께서 말씀하시길래 저도 정치를 했던 사람으로서
네? 왜 그러냐면 의원들께서 남의 의총장에서 그래서 촬영하지 말라고 몇 번 경고하는 걸 저도 앞에 앉아서 들었거든요. 그래서 돌아보니까 그 직원이 계속 거기에서 같은 행동을 계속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의원님들이 이제 격화되니까 그제서야 물러선 거거든요. 그러니까 특검팀하고 우리 사무처 직원하고 동시에 촬영했다는 부분도 저희들로서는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 맞죠? 예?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부분을 제가 조사해서 해소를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정치를 했었기 때문에 이것이 얼마나 큰 문제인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을 처음 듣고 나서 의원님들께서 그렇게 느끼셨다면 그 느끼신 게 맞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 점에 대해서 제가 확인을, 그래서 두 분께 확인을 요청했습니다. 우리 경호기획관과 입법차장께 확인을 다시 해봐라 이렇게 돼서 저는 지금까지는 이제 확인이 됐다라고 보고 말씀을 드리지만 혹여 확인이 덜 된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더욱더 세밀히 조사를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점에 대해서 의원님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예, 저 총장님 이렇게 귀한 걸음 하셨는데 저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지금 법안, 예, 법사위의 예결 소위 의원 송석준입니다. 3시부터 이제 예산 우리 소위가 계속돼서 좀 먼저 저 일어나기 전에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압수수색하러 온 목적이 뭡니까? 그 특검 이름이 뭐죠?
제가 지금 사무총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행정적으로 하는 것만 하기 때문에 이 점 좀 양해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맡은 바 잘 해서 지금 의원님들께서 지금 의혹을 갖고 있는 점에 대해서 반드시 해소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오늘 나온 특검이 내란 특검이죠, 총장님. 예? 내란 특검이라고 그러죠? 예? 조은석 특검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내란죄가 뭔지 아시잖아요. 예? 오늘 아침에도 저희들이 예산소위장에서도 그 얘기 있었어요.
잠깐만, 내가 할 얘기야 좀.
자, 우선 제가 요 한마디만 합시다. 예. 자, 내란이라는 것은 형법 87조하고 91조에 명시적으로 나와 있지 않아요? 예, 그 개념 정의를 보면은 국가 권력을 배제하거나 국권 문란행위를 하고자 하는 그런 범죄 아닙니까? 폭동행위? 근데 그게 내용을 보면, 예.
그 사무총장한테 할 얘기가 아니라서 내가 좀 할 얘기 좀 있어. 잠깐만.
자, 어쨌든 저는 오늘 이게 내란죄라는 자체가 이게 성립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내란죄를 명목으로 이렇게 강제 압수수색까지 오고, 예?
얘기는 안 했지.
이거에 대해서 저는 좀 심각히 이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 사무총장님, 예, 한번 정말 문제 제기를 하고 제가 어느 정도 하겠습니다.
잠깐만. 제가 <clears throat> 사무총장 오셨으니까 사무총장께 드리고 싶은 질문은 뭐냐면, 이 우리 국회 경내에 뭐 특검이든 검찰이든 경찰이든 누구든지 강제 수사가 들어오려 그러면 국회의장 허가가 있어야 되는 거 맞죠?
네.
국회의장이 허가를 언제 했습니까? 이번 특검이 지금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자, 본관 2층에 있는 원내대표실과 행정국에 강제로 영장을 집행해라. 해도 좋다. 진입해도 좋다라고 하는 그 허락을 국회의장이 언제 하셨습니까?
어제 국회의장님께서는 임의 제출 방식을 협의를 하도록 시간을 충분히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그래서 어제 저녁에 제 기억으로는 6시, 6시 반 정도까지 계속 협의를 했는데 국회의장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는 협의를 해서 임의 제출 방식으로 하라고 해서 협의를 계속했고 의견이 거의 상당 부분 의견을 좁혔고, 그런데 시간이 너무 늦어서 그러면 오늘은 정리하고 그럼 내일 다시 합시다 까지 제가 들었는데, 근데 언제 갑자기 국회의장께서 4시쯤 공항으로 가가지고 중국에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언제 갑자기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진입하라는 걸 사인을 하고 허락을 하셨는지 저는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언제 사인을 하셨습니까?
제가 이학영 부의장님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이상의 충분한 시간, 오늘 아침에 우리 면회실 쪽으로 왔다는 소리를 듣고 이것은 이제 협의를 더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협의를 하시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학영 부의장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그래서 오전 중으로 협의를 마치고 해라 이 말씀을 주셨고요. 그 이후 상황은 이겁니다. 그래서 점심시간을 넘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그것을 문을 열었습니다. 예.
의장님이 언제 허락을 하신 겁니까?
의장님께서는 오늘 어제 충분히 협의 시간을 하루는 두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지금 답변을 계속 총장님께서 회피를 하고 계세요.
사무총장님, 안타까운 것은 의장님께서 어제부터 그렇게 입장을 보이셔서 사실상 어제까지 임의제출 협의를 하고 되지 않는다면 오늘 오전 중에 그 어간에는 허가를 해도 좋다는 저는 지침을 내리고 어제 출발하셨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지침은 특검도 이미 알고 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특검은 오늘 오전만 넘기면 되는데 무슨 의지를 가지고 저희들과 임의 제출에 관한 협의를 하시겠습니까? 시한 없이 돌아오셔도 충분히 9월 5일까지가 집행기간이기 때문에 돌아오셔서 허가를 해도 강제집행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제 출발하시면서 오늘 하루 충분히 줬으니 내일 오전 중에는 상황 봐서 허가해도 된다고 하면 특검이 저희하고 협의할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자기들은 강제로 밀고 들어오면 되는데 의장께서 그렇게 저희들이 이미 제출할 수 있도록 그래서 국회의 권위를 지키고 이런 정치특검이 무도하게 국회 본청까지 밀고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이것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끝까지 임의 제출이 원칙이라고 하셨으니 협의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두셨더라면 저는 훨씬 더 협의가 쉬웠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제 이미 특검이 그런 의지를 충분히 알 수 있도록 오늘 되면 허가하겠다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가시면 특검이 무슨 이유로 저희와 임의 제출에 관한 협의에 나서겠냐는 그 말씀을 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매우 유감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분명히 의장을 접견하고 그 자리에 계셨는데 분명히 의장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당적이 없는 국회의장으로서는, 더불어민주당 소속이었던 국회의장으로서는 본인이 느끼기에 국민의힘의 편을 들고 있다고 느낄 때 언론과 국민들께서는 그제서야 비로소 가운데쯤 서 계시다고 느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대놓고 더불어민주당 쪽에 서 계시다고 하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고 매우 유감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총장님 잠깐 서보세요. 아니, 저도 국회 사무처에서 근무해봤는데 이거 50년 여의도 국회의사당 온 뒤로 50년 만에 이 국회에서 가장 치욕적인 역사이자 국회의장과 국회 사무총장이 크게 부끄러워해야 할 일입니다. 왜 삼권 분립입니까? 왜 국회 사무총장과 국회의장은 지난번 계엄군이 들어왔을 때 막았었습니까? 왜냐하면 행정부로부터 국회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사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장이 떨어졌다고 국회가 모든 압수수색 대상이 될 수 있습니까? 그렇다면 국회의장과 국회 사무총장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지금 압수수색의 이유가 뭡니까? 표결방해입니다. 표결방해. 그 표결 절차를 국회 사무총장과 국회의장은 속속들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다른 사건과 다릅니다. 그런데 국회의장이 제1야당 원내대표실을 압수수색하라는 것을 이렇게 암묵적으로 허용할 수가 있습니까? 총장님 답해 보십시오. 그 총장님이 정치를 오래 하신 삼선 국회의원 출신으로서 이게 가당찮은 가당한 일입니까?
의장님께서는 협의를 하라고, 임의 제출 방식의 협의를 하라고 꾸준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협의를 할 때 협의를 계속 해야죠. 근데 왜 들어옵니까? 왜 그럼 누군가 허락했기 때문에 들어올 거 아닙니까?
아니, 조금 전에 총장님 답변이 24시간 이후 조건부로 승인을 했다고 이야기했.
자, 총장님, 자 지금 특검 물러가라 그러십시오. 임의 제출 계속하게 할 테니까 그렇게 한다 그러고 그렇게 해결됩니다. 이게 오늘 앞에 우리 대한민국 국회가 여의도 의사당으로 옮겨온 지 50주년이 된다고 탁 걸어놓았는데 50년 역사에 최악의 기록을 남기시려고 합니까? 우리 총장님과 의장님 급히 상의하셔서 이게 표결의 과정이란 것은 우리 의장님, 총장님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날 밤에 무슨 상황이 생겼는지, 그날 밤에 계엄군을 막기 위해서 노력했던 것이고, 그때 막을 때 우리 의원들은 없었습니까? 이 자리에? 이 의사당에 없었습니까? 그리고 그때 이 우리 당 의원들도 못 들어와 가지고 국회의장에게 의장님께서 어떻게 국회의장, 국회 공간과 이 국회의사당은 관할을 총장님과 의장님이 하고 계시니까 이게 좀 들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부탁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때 아무것도 발동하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표결하지 못했던 상황이 많이 있는데 그 상황을 뻔히 알면서 이것은 법원의 판결 이전에 국회의장과 사무총장이 가장 잘 아는 일입니다. 그런데 정치특검에 이런 압수수색을 허용하고 더구나 의장님께서 그렇다면 임의 제출 방식을 강구해보라고 했으면은 계속 그 방식으로 해서 하게 해야지. 결과 뭐 새로울 게 뭐 있습니까? 다 아는 사실인데. 그런데 이걸 의장님께서 묵인했다는 것은 저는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묵인이 아니고 아까 총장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하루는 협의할 시간을 줘라.
그렇다면은
24시간 외에 집행을 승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압수수색 영장은요, 우리 삼권 분립에 따라서 그것이 이제 불체포 특권, 우리는 불체포 특권 행사하지 않습니다만, 더구나 그것이 개인적인 비리일 경우에는 불체포 특권 행사하지 않습니다. 우리 의원님들 다 특권 행사하지 않을 거지만, 그러나 헌법이 그렇게 정한 이유는 삼권 분립에 따라서 국회가 이렇게 더구나 원내 제1당이 이렇게 부당하게 침탈을 당할 때는 의장께서 막아주셔야 됩니다. 국회의장, 사무총장께서 의장께서 전화하셔서 다시 자 성인 처리하고 돌아가라 그렇게 하십시오. 예, 그 내가 잘못 판단했다. 여의도 국회 50년 사이 있을 수 없는 일이었다. 일이다. 내가 그렇게 이야기한 적 없다 해서 돌아가라 그러십시오.